The more you know who you are and what you want, the less you let things upset you.
Good morning 여러분. 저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브런치를 먹으러 왔어요. 지금 해방촌 쪽으로 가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브런치집이 두 곳이거든요. 하나는 베이글이랑 한 곳은 소금빵 잘하는 두 곳 중에서 어디를 갈지 아직 모르겠어요. 도착해서 지금 테라스 자리에 자리를 잡았어요. 오늘 진짜 더워요. 와, 23도. 23도 여름 아니에요, 여름? 친한 언니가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선물해준 웨이크메이크의 테라스에서 식사하기 딱 좋은 날씨. 너무 좋아요. 앞에도 너무 예뻐요. 빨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어요. 뭔가 여기 저희 집까지 배달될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번에 먹어보고 맛있으면 나중에 집에서도 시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가는 길이 좀 쉽지 않네요. 자, 여러분, 저밖에 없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더운데? 정말. 이렇게 있구나.
여러분, 저는 너무 더워서 안으로 <laughs> 들어왔어요. 테라스 너무 더워요. 안이 최고인 것 같아요. 크림 라떼? 크림 라떼 시켰어요. 맛있겠다. 이렇게 라떼 한번 마셔볼까요? 위에 크림은 엄청 달달하고 라떼는 엄청 고소해요. 어떻게 이렇게 고소하지? 너무 맛있어요. 여기 BGM이 되게 심오한데? BGM이 되게 심오하지 않아요, 여기? <laughs> 여러분들 중에서도 코로나 걸린 후부터 뭔가 체력이 좀 안 좋아졌다든지 그런 분들 계신가요? 저만 그런가요? 원래도 엄청 좋진 않았는데 저는 이제 편집을 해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이마트를 가고 있어요. 근데 오늘 되게 비가 많이 온다고 어제 일기예보에서 그랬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 보니까 24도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웃긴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마스크를 시켰는데 소형을 시켰어요. 근데 이게 아동용인가 봐요. <laughs> 안 쓸 순 없으니까 <laughs> 쓰고 나오긴 했는데 오늘 제가 입은 요 화이트 트레이닝복 setup은 제너럴 아이디어. 여러분, 저는 먼저 친한 언니 생일이어서 친한 언니 생일 선물 사러 시코르에 왔어요. 이렇게 생일 선물 샀고요. 이제는 친구 식량, <laughs> 친구 간식을 사러 가보겠습니다.
신중하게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전복죽 이런 것도 잘 먹을 것 같아요. 페루 친구지만 한국 음식을 되게 좋아하는 친구거든요. 저는 라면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그 친구는 라면을 엄청 좋아해서 쌓아놓고 먹거든요. 숨겨놓고. 불닭 짬뽕. 그 친구 soul food 중 하나가 치킨 마요거든요. 치킨 마요, 김치 삼겹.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런 거? 이게 설탕은 제로인 몽쉐리 기다릴게. So they're gonna send it. They might like, yeah, may open it, 然后就把有些东西拿出来，and then 自己想要就自己要。 <laughs> Nice tumbler. <laughs> 怎么样？ Okay. 저는 방금 택배를 보내고 나와서 조금 걷다가 이제 친한 언니를 만나러 갈 것 같아요.